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한 개혁교회 예배와 예전 공부를 계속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하시고 오늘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초대교회의 그러한 예배 그리고 예전의 그러한 어, 본질적인 의미와 또한 각 요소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초대교회의 예배의 본질적인 의미에 관하여서는 어, 그리스도 중심의 예배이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고, 또한 회중 중심의 예배였다라는 그러한 의미, 그리고 세상을 향해 개방적인 예배이다, 즉 우리 예배가 어, 세계와의 관련성을 통하여서 또한 특징지어지고 서로 어, 연관되어 있다는 공동적 예속성을 표현하는 것에서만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성찬을 포함하여 예배하는 모습 그 자체에서 어, 발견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역사적 종말론과 관련성을 가진 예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종말론과의 관련성은 초대교회 예배의 특징인데, 에, 그러므로 지상에서의 예배는 영원을 향해 나아가는 배회하는 하나님 백성의 예배인 것이라고 어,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어, 이와 같이 그리스도의 관련성, 그리고 회중과의 관련성, 세상과의 관련성, 종말론적 관련성 이러한 것이 어, 초대교회의 본질적인 그러한 의미였는데, 이러한 의미들이 지금 역시 우리에게 필요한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어, 그래서 이번 주에 들어와서 우리 고대교회 사도 이후의 예배와 예전에 관련된 그러한 내용을 어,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이 여덟 번째 시간 같은데요. 예. 고대교회 사도 이후의 예배와 예전, 즉 사도 이후, 즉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보고 부활을 경험한 그러한 사도들이죠. 이제 이 사도들이 예, 이제 초대 교회를 이루고, 그 다음에 사도들이 이제 예, 순교당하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신앙이 그 다음 세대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과정 가운데 어, 초대교회 그러한 어, 예배 예전이 어떻게 하면 이제 구체적으로 형성화되어 나가는지 이 그러한 내용들을 음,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도 이후의 기간은 이에서 사 세기 사이로 본다고 합니다. 이 기간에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전 삶이 예배하는 일과 직결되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즉 모든 삶이 다 예배하고 연관되어 있었단 말이죠. 특별히 예전의 중심은 매주 행하는 성만찬의 축제에 있었다고 합니다. 성만찬이 굉장히 예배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그리스도인들은 일상생활에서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것과 성경 낭독을 중심으로 하는 정규적인 말씀 중심의 예배, 그리고 말씀을 강론하는 가르침의 집회에 참여하는 것들이 있었다고 보입니다. 사도시대 이후 고대교회 예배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첫 번째로는 성찬은 희생제물의 제사 행위로 이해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만찬을 중심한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희생의 의미를 기리는 행위로 집중되었습니다. 예배에 대한 이러한 생각은 먼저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예배는 성만찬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고, 어, 교회의 계속되는 기도와 감사는 마치 유대인의 성전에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봉헌된 제사에서처럼 계속 진행되는 성찬을 희생제물의 성취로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어, 예수님께서 바로 이러한 자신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어, 성만찬을 통해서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것을 매번 행함으로써 그런 십자가의 그러한 의미들을 계속, 어, 되새기게 되는 것입니다. 어, 어떤 두 번째로 종말론적인 성격을 지닌 예배였다는 것이죠. 기독교 예배를 종말론적 차원에서 이해하는 것은 초대교회에서 이어받은 지배적인 영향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입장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불가피하게 퇴색되어 갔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님께서 곧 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사도가 다 죽고 난 이후에도 오시지 않았던 거죠. 음, 그 이유는 그리스도의 재림, 파루시아의 자연, 지연 관계로 이해되는 것에서 뚜렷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향은 하늘나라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될 영원한 축제의 만찬에 대한 기대와 함께 선취적인 의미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종말론적인 준비는 부활절기와 계속되는 오십 일째의 성령 강림 절기의 중심적인 입장을 밝혀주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부활절 다음에 성령 강림 주일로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아직 연중의 기독교 축제로서 다른 의미를 가진 것이 없었으며 종말론적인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깨어있음의 표현으로 매일의 규칙적인 기도 생활이 이 시대에 자리 잡게 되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이후의 시대에서는 이제 규칙적인 그런 기도의 그런 삶, 그런 것들이 어, 규칙적인 그런 말씀 그리고 예배, 이러한 어떤 어, 포맷이 그때 형성되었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공동적인 행위로 주목된 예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지역에서 회중 전체는 주일에 성찬 예배에 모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질병이나 다른 특별한 이유로 예배에 오지 못한 자들에게는 그 성찬의 증거인 떡과 잔을 가정으로 가져가서 나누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의 기도는 개인적인 자유로운 기도보다는 강제성을 띤 것으로 어, 전 교회의 참여로 이해되었습니다. 사 세기경에는 적어도 아침 시간과 저녁 시간에 회중이 정기적으로 만나서 기도하는 것이 교회 행사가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모이고 저녁에 모이고, 어, 정기적으로 이제 기도하고 그게 의무사항이었다는 것이죠. 아마 이런 것들은 유대인의 그런 어떤 규칙적인 그런 생활에서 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통일된 예전의 형태를 갖추지 못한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신학자들은 신약시대에 예배의 핵심으로서 기초가 될 만한 사도적인 예배의 근원, 근원적인 형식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것으로, 어, 보입니다. 그러나 근년에 이르기까지 그 일은 실패되었으며 오히려 사도 이후 시대의 예배 실제는 얼마나 다양하게 이루어졌던가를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전적인 의식의 원천적인 모습과 근본 구조의 공통성을 또한 보았다고 합니다. 즉 이제 어떤 포메이션을 찾기 위해서 이제 초대교회의 그러한 예배 형식을 살펴보았는데 결국 아무리 살펴봐도 그런 포메이션은 발견할 수 없었다는 것이죠. 도리어 자유롭게 이제 다양한 형태로 그런 예배가 이루어졌다는 것만 도리어 이제 확인되는 그러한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어, 재미있죠? <clears throat> 다섯 번째로 사회적으로 공인되지 않은 예배와 예전. 그리고 해서 기독교의 예배는 처음부터 대중적이거나 사회적으로 공인된 공적 행사로서의 예배가 아니라 공동체 일원이 되기 위해서 먼저 기독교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성령의 은혜와 경험과 그리스도를 주로 받아들이는 신앙 고백과 함께 세례를 통하여서 하나됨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매주일에 모이는 성찬에도 이러한 조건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참여할 수도 없었습니다. 즉 이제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예배 참여했을 때 성찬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요즘도 이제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어, 그 때문에 기독교는 개방적이기보다는 특수한 구별된 모임으로서 성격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로마의 기독교 박해 시대를 거치면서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은 비밀리에 행해졌고 이방인과 세상 앞에 숨겨진 모임으로 특징지어졌다고 할 것입니다. 기독교가 로마 제국 안에서 종교적 자유를 얻은 것은 사 세기에 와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콘스탄틴 대제의 이제 칙령으로 인해서 기독교가 국교화되면서 자유롭게 된 것이죠. 어, 육 번 초기 문헌에 소개된 고대 교회 예배와 예전 형태. 기독교 초기 역사적 문헌으로서 중요한 것은 클레멘의 제일 서신과 디다케, 저스틴의 변증서, 히폴리트의 교회법 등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은 사도시대 이후의 기간에 나타난 교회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증거 문서들이라고 하겠는데, 그리고 그 문서들은 역시 이 시대에 있었던 기독교 예배 예전에 관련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그때 이제 교부들의 그러한 글들은 이제 흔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그 한 글자 글자 한 문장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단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초대교회의 그러한 예배 모습 어떤지를 전체적으로 조망해 보는 것이죠. 어, 첫 번째 클레멘의 제일 서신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서신은 구십육 년간 로마 교회에서 세 번째 장로 감독인 클레멘이 그리스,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의 내용이라고 합니다. 편지의 동기는 이 교회가 그들의 교회 장로를 면직시켰던 일로 인해 논쟁을 하였기 때문인데, 그 편지는 두 가지 관점에서 예배의 역사적인 의미에 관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이 편지에서 주장하고 강조한 것은 그리스도는 벌써 그의 제자들에게 확실한 예배의 의미와 예전 형태를 규정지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clears throat> 그 제자들에게 이 예배와 예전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 가르쳐 주셨다는 것이죠. 음. 어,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을 그대로 받아온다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그 내용 그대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원형적이고, 어, 합, 합당한 그런 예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디다케 문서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세기 중엽에 기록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열두 사도의 가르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인 내용은 시리아 지역에 있었던 초대교회의 교회법입니다. 그 내용은 먼저 교리, 요리문답과 세례의식을 위한 규정과 성찬 예식의 규정, 어, 그리고 금식과 기도에 대한 규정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서 성찬 예식은 옛 이름인 감사의 만찬, 어, 유카리스테라고 하는데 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원래 정규 식사 시간에, 어, 했었던 것으로, 어, 전해집니다. 즉 정규 이제 식사할 때 성찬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기념하고, 어, 그런 행위를 계속 하는 거죠. 성찬 순서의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간단한 감사기도를 나눈 후 떡과 잔이 축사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회중과 함께 나누는 공동의 성찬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적 음식에 대한 감사의 기도가 있다고 합니다. 좋은 보-, 좋은 본입니다. 이러한 예배와 예전의 기도, 의식의 기도에는 그리스도를 통한 베푸신 영원한 생명을 주심에 대한 감사와 교회를 위한 도구와 간구가 함께 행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찬은 장차 하늘에 있을 기쁨의 만찬에 대한 선취행위로 간구되었다고 합니다. 성찬이 종말론적인 의미죠. 이 예식 속에는 성찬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직접 관계된 것으로 표현되지 않고 있는 점이 주목됩니다. 예수께서 제정하셨다는 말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성찬의 맛봄을 통해서 신앙인들이 그리스도의 교회와 주님과 서로 연합, 어, communion 하는 의미에 살아있다. 의미는 그러한 의미는 살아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찬식 자체는 죄를 용서해줌에 대한 의식으로 거행되었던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형제와의 다툼을 행한 자는 성찬에 참여할 수 없었다는 것이 그 당시에 성찬 참여자의 자격에 대한 규정이었습니다. 성찬과 관련해서 먼저 희생제물, 오퍼라는 것이 말이, 그러한 말이 나오는데, 나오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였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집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 생-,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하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이 말씀은 제단의 성리에서는 언제나 하나님께 깨끗하고 더럽혀지지 않는 제물을 드려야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성찬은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에 대한 상응하는 태도와 모습이 요구되었고, 예수님이 하신 원래의 말씀의 뜻과는 다르게 예배는 그리스도인들이 다시금 희생제사를 드려야 하는 의미로 강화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근본적인 뜻과는 다르게 해석되었습니다. 후에 나타난 디다케 문서 안에서도 예배의 의미를 그런 뜻으로 해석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희생제사는 하나님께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한번 드려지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제사를 드렸죠. 근데 또 희생제사가 필요하다는 것은 이제 맞지 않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오용되었다는 거죠. 어, 세 번째, 저스틴의 변증서 백오십오 년경에 이러한 변증서가 있었다고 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귀한 그런 초대교회의 그런 고대 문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글은 순교자 저스틴에 의하여 기록된 것으로 기독교 신앙과 예배에 대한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다룬 사도 이후의 시대의 기독교 신앙의 변증서로 불려집니다. 이 글에 소개된 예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배와 예전 순서. 첫 번째, 복음서와 사도서신 낭독. 그리고 두 번째, 사회자의 설교 해서 우리 현대교회에서도 선, 설교를 하죠. 세 번째, 기도. 모두가 일어나서 기립 기도 저희도 하고 있습니다. 떡과 포도주의 봉헌, 그리고 사회자의 기도, 중보의 기도, 아멘으로 화답, 그 다음에 성찬의 나눔, 그리고 감사의 예물 드림. 성찬 항상 있네요. 그 다음에 헌, 헌금도 있고 그런 거죠. 봉헌의 예물이라고 하죠. 이 예배 순서 마지막에 나타난 감사 예물 드림은 자연의 생산물을 가져와 주님의 제단에 드렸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과부와 고아 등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성찬 일반적인 떡과 포도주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강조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성도들이 공적으로 모이게 된 날이 안식 후 첫날인 일요일, 주일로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창조의 첫날에 빛을 만드신 것과 어, 예수 그리스도를 빛으로 보아 일요일을 주의 날로 부르게 됩니다. 일요일은 바로 그리스도가 죽음에서 부활한 날이며 주님의 날이 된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일요일을 부를 때 일요일이라고 안 부르고 세상 보통 사람들이 일요일이라고 부르지만 저희 이제 크리스찬들은 주일이라고 부르는 것이 그 의미가 주님께서 그날 부활하셨다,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 히폴리투스는 약 삼 세기 초에 로마 감독을 반대한 사람으로 그의 교회법은 로마 교회 운영에 관한 교회 규정으로 자세히 소개되고 있는데, 이것은 일명 사도 전승이라고 불리는 것으로 약 이십이 년경에 어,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굉장히 오래전에 기록되었네요. 이 책은 벌써 오래전에 구성된 로마 교회 예배 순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 보면 이미 교회 안에 직분의 이름이 생겨났으며 그를 감독이라고 불렀으며 그는 예배 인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감독은 예배 인도자로서 성경을 낭독하였고 이 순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모일 때까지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예배와 예배 예전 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사말, 주님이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렇게 인사말이 있고, 두 번째 마음을 들어 주님께로 향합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세 번째 주님 감사를 주님께 드립니다. 감사의 그러한 고백을 하고, 네 번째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성찬 제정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 성찬의 의미를 되새기고, 여섯 번째 상기 구원의 행위에 대한 기억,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는 그런 행위를 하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는 성령 임재 기도를 한, 한다고 합니다. 에피클레제라고 하는 것이죠. 이때 성령은 오셔서 제물을 거룩한 곳으로 변화시킨다고 보았습니다. 제물의 변화는 정통교회에서 중요한 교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후에 성찬의 올바른 영접에 대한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이러한 성령 임재의 기도는 성찬의 제물을 성별하여 봉헌, 거룩, 변화 등의 단계로 발전하는 과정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에피클레제는 성찬에 준비한 떡, 빵과 잔, 포도주가 거룩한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구별되고 변화됨을 간구하는 것으로서 성령이 교회 회중 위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인 떡과 포도주 재료 위에 임하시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이것은 로마 카톨릭 교회가 후에 성찬을 화체설로 교리하는 방향으로 가게 된 첫 출발이라고 봅니다. 이 에피클레제 그 기도를 함으로써 이 떡과 그리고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서 변화하게 된다. 그것이 화체설인데 초기에는 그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 성령이 임하게 해 주소서, 그것이 에피클레제라는 그러한 성령 임재의 기도인데 그것이 계속 발전하다 보니까는 화체설, 즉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진짜로 변한다. 그러한 화체설로 발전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의 결과, 어, 첫 번째 사도행전에서 증거된 예루살렘의 성찬 전형과 종말론적 기쁨, 그리스도의 재림의 영향을 입었던 예배가 어, 디다케 안에 나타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는 의미가 결정적으로 성찬의 의미로 바뀐 것입니다. 즉 이것은 바울의 이해로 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고난을 에, 기억하는 것, 그것이 성찬의 의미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사랑과 감사의 성찬은 서로 분리됩니다. 감사의 성찬이 주일 예배의 중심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중심의 예배가 정규적인 예배 형태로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매번 말씀과 설교가 있었는지 그것은 어, 분명하게 나타나지는 초대 문헌에 나타나지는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섯 번째로 저스틴의 변증서 양식에서 우리는 말씀과 성찬이 예배 안에 함께 병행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아직은 예배에서 평신도들의 참여가 능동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사도나 사제를 통해서만이 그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평신도도 그 예배에 다 참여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중세로 가면서는 오직 이것은 어, 성찬에 대한 기도도 마찬가지고 오직 사제만이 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굳어졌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 병자들의, 그러니까 불참자들의 성찬은 가정으로 운반되어 주어졌다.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병자들, 병 있는 사람들은 그 성찬을 가정으로 가져가서 그들이 성찬을 먹게 하였다는 것인데, 어, 그리고 새롭게 저희도 많이 와닿는 것이, 우리가 이제 하우스 처치 디지털 예배로 들어, 드리잖아요. 이제 그때 이제 우리가 성찬을 하는데, 근데 이 디지털 예배이다 보니까 그것을 멀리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성찬에 참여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개혁교회 예배와 예전에 관한 그러한 내용들을 공부하면서 어, 그러한 어떻게 하면 이러한 성찬에 함께 참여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이 성찬을 우리가 이렇게 하우스 카페 안에서 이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그 빵과 빵으로 우리가 성찬을 삼아서 우리가 진행할 때 그 빵에 기도하고, 그리고 그 빵을 배달하는 거죠. 각 이제 예배에 참여하기를 미리 등록한 사람들에게 보내드려서 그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함께 이 빵과 떡을 어, 떼면서, 즉 성찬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그런 행위, 어, 그러한 어떤 갱신의 방향으로 가는 것이 어떨까, 그런 주제들로 논문을 쓴 적이 있습니다. 좀 그러한 내용들이 초대교회의 어떤 병자들에 대한 그러한 성찬의 시행의 그러한 예에서 어, 나타나 있는, 그것이 디다케의 그러한 고대 문서에서도 나타나 있는 걸로 봐서는 상당히 어, 설득력이 있고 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저도 많이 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조금 더 넘어가서 어, 어, 네 번째로는 로마 카톨릭 교회의 그러한 예배와 예전의 그러한 형태에 관해서 어, 살펴볼 텐데, 이 부분은 시간 관계상 다음 주에 예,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초대교회에서 이제 로마 카톨릭 교회로 넘어가는 것은 콘스, 어, 예, 기독교가 자유화된 그러한 때로부터 이제 공인된 때로부터 이제 하는 거죠. 콘스탄틴 대제의 그러한 어, 기독교의 공인 이후로 로마 카톨릭 교회로 이제 어, 변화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예배 예전에 어떤 식으로 어, 발전되었나, 그런 부분들을 다음 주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한 어, 초대교회의 그러한 예배와 예전의 형태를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특히나 초대교회의 그러한 문헌에 나타난 그러한 예배의 순서들에 관하여서 주님 살펴볼 수 있도록 귀한 그러한 기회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참으로 이 가운데 정말 우리의 성찬과 또한 말씀과 또한 기도와 또한 성령 임재를 구하는 에피클레지의 그러한 기도, 바로 이러한 것들이 구성되었다는 것들을 또한 보게 되었고, 주님 또한 이러한 성찬을 또한 병자들을 위해서 또한 어, 나누어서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도 성찬을 시행했던 이러한 좋은 예들을 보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와 같이 어, 정말 이러한 성찬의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발견해 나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우스처치 그러한 예배를 어떻게 또한 개혁하고 갱신해 나가며 디지털 예배 가운데 또한 어떻게 적용해 나갈지를 또한 잘 또 모색해 나가는 그러한 복된 시간으로 앞으로 계속 또 삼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이렇게 하우스 예배와 또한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을 또 마련해 주시는 감사하고, 이 하우스 카페 가운데 또한 이렇게 새롭게 지금 어, 대한민국의 또한 여러 중요한 현안들, 어, 국민연금 또한 선거구제, 예, 또한 에이아이 막 이러한 여러 중요한 어, 주제를 가지고 저희들이 또한 이렇게 함께 토론하는 그러한 모임들을 또한 이 하우스에서 또한 계획하고 있는데, 그러한 모임들도 정말 잘 이루어져서 정말 또 의원실과도 원만하게 협력하는 가운데 정말 이 사회 가운데 목소리를 내고 영향력을 내며 정말 사회를 개혁하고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러한 토론의 장으로서, 공론장으로서 어, 귀하게 이러한 모임들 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모든 준비나 모든 것들에 부족함이 없, 없을 수 있도록 지켜보아 주시옵소서. 이런 귀한 시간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 예배 가운데 승리하시고 참 예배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으로 어, 거하는 그러한 복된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